망했네? 아, give me 발로, give me 발로, give me 발로, give me 발로,
아이! 양보하세요. 반달분 먹는다. 안 돼.
give me 발로.
무기 못 봤다.
아무도 안 맞고 하네. 클라스. 발로 로어 쓴다. 좀비 빨리 온다.
뭐야?
나이스.
아니, 아니 뭐 발록이 왜 한 대, 한 대 주고?
의문사. 게이드, 게이드. 게이드.
재미없다. 노잼. 어쩐지 나 좀 빠르더라, 발로 근데. 어쩐지 빠르더라.
아, 발이야! 밑.
미? 도레미?
미?
예.
꿀잼. 물갈이, 물갈이.
아, 발로 버그 진짜 싫다, 이거. 아니, 나 점프 왜 이래? 나 점프 왜 이래? 점프 이거 왜 이래? 계속 달린 것도 아니고 땅에. 아, 그럼 발록 버그 걸린 거네, 발록이. 나이프님. 설마 아까 이 챕에 님 발록 쓸 때 그때도 스피드 걸렸었어요? 그거 빨랐었어요, 버그? 이 챕에 님 발록 썼어요. 그때도 버그였음? 그때 그랬다고요? 아, 나 뭐 이거, 아, 버그 이거. 진짜 마음에 안 든다, 이거.
이거 사다리 발이 좀 해야 될 텐데. 텔포바리, 텔포바리.
망했다. 날라갔다.
아니, 이거 발이 누가 쐈냐?
언제 감? 지금?
앵코더 가나요? 왔다, 왔다, 왔다. 무청 어딨죠? 어, 무청 있다.
이 누르면 돼, 이 누르면 돼. 이 누르면 돼요. 됐어.
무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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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청. 앵코더 듣나요?
아, 다 와서 치면, 다 와서, 다 와서, 다 와서, 아, 다 와서. 발이 봐.
가자, 앵코더.
아, 진짜 오랜만에 된다. 아직 몰라요. 아직 몰라요. 아직 몰라요.
야, 간달프 없다? 커맨드 없음.
나중에 위로 올라요, 그냥. 위에 찾아봐요, 나중에. 하나 있다, 하나 있다. 저 하나 다운.
레더야, 레더, 레더. 레더야, 레더, 레더. 레더 봐야, 레더.
하나 가골.
레더, 레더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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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계단, 계단, 계단.
하나, 하나, 하나. 하나 죽여, 하나.
계단 하나.
하나, 하나.
계단 하나 다운, 하나 다운. 하나 다운.
레더야, 레더, 레더.
기절, 기절.
오른쪽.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하나 더, 하나 더.
됐다, 됐다.
나이스!
아. Nice, nice, nice.